대만 여행 시 꼭 알아야 할 꿀팁. 타이베이에 간다면 송산공항에 내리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한국의 명동이라 불리는 번화가 시먼딩과 정말 가까워요. 시간 절약을 위해 김포공항에서 송산공항으로 가는 직항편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게다가 김포공항은 2025년 6월 기준으로 국제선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유산동 우육면. 고기가 큼직하게 들어있고 미슐랭에도 소개됐지만 솔직히 왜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최근 가격도 많이 오르고 맛이 너무 짰어요. 그래도 대만 대표 음식이니 한 번쯤은 경험해보는 것도 좋아요. 두 번째는 아종면선 곱창국수. 가쓰오부시와 닭, 돼지 등을 우려낸 진한 국물에 곱창이 들어간 이 면은 처음엔 꿀꿀이죽처럼 생겼지만 은근 중독됩니다. 카운터 뒤에 소스도 따로 있으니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행복당 버블티. 한국인들에게 유명하지만 저는 비싸고 맛없었어요. 차라리 삼미식당 바로 옆에 있는 동선당이나 겨울선당이 훨씬 싸고 맛있어요. 그리고 삼미식당 솔직히 여긴 진짜 비싸고 맛도 별로였어요. 예전에 강남역 분점에서 먹었는데 거기가 더 크고 맛있었습니다. 용어또장은 추천해요. 샤오롱바오랑 무계란 요리가 진짜 맛있어요. 늦은 새벽까지 영업하니까 야식으로도 딱이에요. 현지인 추천 오리고기 맛집도 있어요. 오리 반마리 기준으로 가성비 좋고 밥은 추가해서 드세요. 소스는 따로 달라고 하면 오리 본연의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6월에서 8월에 여행 간다면 꼭 마트에서 애플망고를 드세요. 파인애플 석화는 10월부터 3월까지가 제철이니 참고하시고요.